아우, 낚시 되게 힘들다. 초보인데 되게 힘드네요. 아, 하나 잡아야 되는데. 아, 지금 빠가, 빠가 잡으면 안 돼. 붕어 잡았으면 좋겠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어떻게 찌를 어떻게 맞춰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 어우, 너무 춥고 차를 안 가져와서 콜뱀 타고 왔는데, 아, 춥고, 아, 제발 빠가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붕어 좀 잡혔으면 좋겠다. 아우, 춥다. 아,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, 아, 지렁이 왜 이렇게 냄새난 거지? 아우, 장난 아니네. 아우, 무섭기도 하고. 역시 밤에는 오면 안 되겠어요. 지금 붕어가 한 마리 잡았는데, 아휴, 너무 춥네요. 아휴, 기다림이 왜 이렇게 힘들지? 아휴. 아씨, 잘못 잡았나? 아, 못 듣겠는데. 아, 아, 어, 어, 아, 어떡해. 오마! 왜 지렁이! 아! 역시 붕어가 지렁이를 안 먹어요. 아우, 지렁이. 지렁이. <laughs> 아우, 지렁이. 아우. 무섭기도 하다. 괜찮아요. 저 태권도 삼 단이고 그 다음에 어, 스키스를 배웠거든요? 아우, 왜 이렇게 추워요? 제가 낚시를 해본 결과에는 네, 붕어를 잡았는데 떡밥을 썼는데 떡밥을 쓰니까 피레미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옥수수, 옥수수가 낫나? 아, 저는 사실 장애인 상급인데요. 낚시를 좋아해요. 어, 외래들까 마음이 울적해서 그런가? 만일 낚시를 하고 나선, 하고 나, 나면, 아, 왜 이렇게 기분이 상쾌하고 기다림이, 기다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잡는 순간, 고기를 낚을 때, 고기를 낚을 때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? 아유. 아, 어, 고기가 지금 제가, 엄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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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<laughs> 아우, 너무 춥네. 아유, 배터리도 없고 여기까지만 할게요. 계속 할 거예요. 밤새도록. 안녕히 계세요.